안녕하세요. 요한복음 문맥성경 보고 전하기의 배동한 목사입니다. 오늘도 요한복음을 문맥성경으로 묵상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19번째 시간으로 요한복음 1장 21절 말씀입니다. 자, 먼저 말씀을 보겠습니다. 한글 개역성경 말씀을 먼저 보겠습니다. 또 묻되 그러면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 이르되 나는 아니라. 또 묻되 네가 그 선지자냐? 대답하되 아니라. 자, 다시 보겠습니다. 또 묻되 그러면 네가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 이르되 나는 아니라. 또 묻되 네가 그 선지자냐? 대답하되 아니라. 자, 두 개의 질문과 두 개의 대답이 나와 있습니다. 문장의 구조를 먼저 보겠습니다. 자, 이 문장은 네 개의 주문장으로 구성되어 있죠. 첫째 주문장, 그들이 묻되. 두 번째 주문장, 그가 가로되. 세 번째 주문장, 그들이 또 묻되. 네 번째 주문장, 그가 대답하되 라고 되어 있죠. 네 개의 주문장이 돼 있는데 질문과 대답, 질문과 대답이죠. 근데 질문을 보세요. 그들이 묻되, 그들이 묻되 동족이네요. 그렇죠? 소거시켜요. 그가 대답하되, 그가 대답하되, 가로되 대답하되 동족입니다. 뒤에 이거 소거시켜요. 그러면 그들이 묻다, 그가 대답하다 두 개의 문장만 남아 있습니다. 자, 물었는데 물은 내용이 뭡니까? 첫째 질문, 두 번째 질문, 내가 뭐, 세 번째 질문, 내가 그 선지자냐? 대답한 걸 보세요. 첫 번째 대답, 나는 아니라. 두 번째 질문, 나는 아니라. 이렇게 나오죠? 그렇죠? 자, 그러면 이걸 정리를 하는데요. 두 개의 주문장이 있을 때는 둘 중에 하나가 중심 문장이 된다고 그랬죠? 자, 그러면 저는 이걸 중심 문장을 잡겠습니다. 중심. 이게 제목이 되죠? 그러면 중심 문장 1차 수식부 나는 가로되 대답하되, 이건 뭡니까? 나는 아니라 내용이죠. 뭐라고 한 거죠? 나는 아니라 내용. 대답한 내용이죠. 무엇을 해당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이게 아니다. 또 내용. 대답한 내용이네요. 무엇을. 자, 그러면 나머지 다른 주문장은 이거, 다른 주문장 이거죠. 자, 이건 뭘 말합니까? 중심 문장과 관계에서 얘는 대답했는데 언제 대답했어요? 언제? When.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언제 대답했어요? 유도문장 써보세요. 물었을 때, 그를 물었을 때, 그를 물었을 때, 그를 물었을 때.
이렇게 되죠. 그렇죠? 물었을 때 대답을 했는데 나는 아니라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여기 본문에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중심 문장은 그가 대답하되. 대답한 내용 1, 나는 아니다. 2, 아니다. 됐죠? 그 다음에 여기는 다른 주문장은 상황, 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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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대답했어요? 물었을 때. 그들을 물었을 때 대답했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가 되는데요. 자, 그러면 이것을 이제 구체적으로 정리를 해 보겠습니다. 자, 정리가 됩니다. 제목. 자, 제목 씁니다. 제목. 자, 제목 올라옵니다. 제목. 제목. 제목은 뭡니까? 그가 대답했다. 가로대를 다른 말로 썼습니다. 대답했다. 자, 첫 번째 대지는 뭐라고 대답했는가? 자, 뭐라고 대답한 내용이죠? 내용, 대답한 내용이죠? 첫째, 뭐라고 했죠? 나는 아니라. 난 아니라고 했죠? 두 번째 대답은 뭐예요? 마찬가지. 나는 아니라. 자, 두 번째 대지 언제 대답했는가? 언제? 첫째. 첫째, 질문했을 때죠. 질문했을 때. 질문, 그들이 물었을 때. 물었을 때죠. 그럼 뭐라고 물어봤어요? 첫째, 그러면 무엇이냐? 두 번째 질문이요. 네가 엘리야냐? 세 번째 질문. 네가 그 선지자냐? 이렇게 물어봤죠? 자, 여기에 대한 이제 답이네요. 그러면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봅니다. 자, 제목. 제목은 그가 대답했다. 첫째 대지 뭐라고 대답했는가? 두 번째 대지 언제 대답했는가? 큰 뼈대네요. 그렇죠? 그가 대답했다. 뭐라고 대답했는가? 또 언제 대답했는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가지고 이제 내용을 묵상을 하겠습니다. 그가 대답했다 라고 했습니다. 그가 대답했다. 그가 대답했다. 그는 누굽니까? 요한이죠. 세례 요한.
세례 요한이 대답했습니다. 대답했다는 것은 사람들의 질문에 대한 반응이죠. 반응했다는 것입니다. 말로 표현했다는 거죠. 그렇죠? 했습니다. 그러면 뭐라고 표현했습니까? 바로 들어가죠. 나는 아니라, 나는 아니라, 나는 아니라, 나는 아니라 라는 말이 무슨 의미입니까? 분명한 대답이죠. 분명한 대답인데, 분명한 대답이 나는 아니다. 그것이 너희들이 말하는 그것이 아니다라고 부정을 한 거죠. 분명하게 부정을 했어요. 부정. 그렇죠? 명확하게 부정. 요한은 명확하게 표현했습니다. 나는 아니다. 나는 아니다. 나는 아니다. 두 번. 여기다 뭐 구체적인 어떤 뭐 부연 설명 이런 거 들어가지 않았어요. 그렇게 하고는 바로 나는 아니다라고 말을 했죠. 언제 대답했습니까? 언제? 그들이 물었을 때 질문을 했죠. 질문을 했어요. 누가 질문했어요? 그들이 했어요. 이 사람들은 누구예요? 예루살렘에서 보냄받은, 파견받은 대제사장과 서기관이죠. 그렇죠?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레위인들이죠. 제사장과 레위인, 제사장과 레위인, 제사장 레위인 19절에 나와 있죠. 이 사람들이 와서 물어봤을 때 그럼 뭐라고 질문했습니까? 뭐라고? 그러면 무엇이냐? 그럼 뭐냐? 그럼 뭐라고? 너는 누구냐? 너는 누구냐? 라는 뜻이요. 누구냐? 그러면 너는 누구냐? 이것은 여러분 포괄적인 질문이에요. 포괄적인. 이 포괄적 질문은 요한이 다양하게 대답할 수 있는 길을 열어놓는 거예요. 이런 사람이다, 저런 사람이다. 이렇게 자유롭게 대답할 수 있는 길을 열어놨는데 요한이 여기에 대해서도 뭐라고 했습니까? 여기에 대해서는 특별하게 설명, 답하지 않았어요. 답하지 않았어요. 뭐라고 할 것이 아니잖아요. 자, 그럼 그 다음 질문 뭡니까? 내가 엘리야냐? 엘리야에 대해서 설명했어요. 엘리야. 왜 엘리야라는 말이 갑자기 나올까요? 말라기 4장 5절 말씀에 그런 말씀이 있어요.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보내리라. 선지자 엘리야를 보내리라. 이 이후로 유대인들은 선지자 엘리야를 기다리는 사상이 생기게 됩니다. 바로 그 선지자 엘리야냐? 네가 바로 그 엘리야냐라고 물어볼 때 요한이 그랬습니다. 아니다라고 했죠. 아니다, 아니다. 명확하게 말하죠. 뭐 이래 이래서 아니다 라고 말을 하지도 않고 설명을 붙이지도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내가 그 선지자냐? 그 선지자, 이 말은 또 어디서 나왔습니까? 이 말은 신명기 18장 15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모세가 한 유언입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에 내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우겠다 이렇게 말했어요. 하나를 일으키리니 너희는 그 말을 들을지어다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 거기서 말한 그 선지자, 모세가 예언한 그 선지자냐 그 말이죠. 자, 엘리야나 선지자나 당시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 대해서 그만큼 높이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이러한 질문들에 대해서 자신을 그 질문 속에 묻어간다든지 자기를 설명하는 쪽으로 이끌어 간다든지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명확하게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엘리야나 선지자나 이런 것들은 요한을 당시 사람들이 어떤 식으로 보고 있는지, 얼마나 높이 보고 있는지를 말하는 단어죠. 여기에 대해서 요한은 나는 아니다라고 분명히 표현을 했습니다. 오늘의 적용의 말씀 이것입니다. 말을 분명히 표현하라. 제가 지난주에도 지난 시간에도 그런 적용을 했습니다만 여기서도 나는 아니다라고 분명히 말해야 된다. 함정에 빠지지 마라. 자기 자신이 그 현재 상태보다 이상으로 평가받아서 사람들의 오해를 받고 그리고 그 오해가 다시 불신앙으로 연계되는 이러한 함정이 있기 때문에 분명한 표현이 있어야 됩니다. 나는 아니다. 아닌 것은 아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자기 자신이 필요 이상으로 현재 상태 이상으로 과대평가되는 것을 여러분 방지해야 됩니다. 이걸 방지하지 못하면 영적인 교만에 빠지게 됩니다. 영적 교만은 어디서 옵니까? 나에 대해서 정확하게 표현하지 않는 데서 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영적 교만, 표현의 부족에서 온다는 것, 그리고 표현의 속임에서 온다는 것, 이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세상의 모든 성도가 문맥성경으로 묵상하는 그날까지 배동환의 요문보전은 달려갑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할렐루야.